이명박 전 대통령 예정대로라면 오늘 오전에 영장실질심사를 해야 합니다만 결국은 일정이 취소됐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저희가 라디오 재판정 코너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형사사건의 영장심사인데 피의자, 당사자 없이 변호사만 출석하는 경우는 없다. 이명박 전 대통령 빼고 변호사만 나오는 걸 받아준다면 상당히 이례적이다. 생전 처음 보는 일이다. 이런 대화를 나눴는데 아니나 다를까 법원 내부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온 모양입니다. 차후에 절차적인 시비거리를 없애기 위해서 일단 신문 일정을 취소한다는 겁니다. 영장심사 포기면 포기고 출석이면 출석이지. 나는 못 나가겠으나 포기는 아니니 내 변호인들하고만 해라. 글쎄요. 아직도 그 특권 못 내려놓으셨습니까? 김현정의 뉴스쇼 출발하죠. 김현정의 뉴스쇼가 주목한 오늘의 포인트 김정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김 기자.
네.
오늘 첫 포인트 뭐부터 볼까요?
남과 북 함께 살든 따로 살든.
이거 어제 문재인 대통령 발언이죠.
네.
남과 북이 함께 살든 따로 살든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된다.
네, 한반도 핵과 평화 문제의 완전한 종식에 관한 큰 구상이 언급된 겁니다.
그런 얘기? 예.
어제 남북정상회담 준비위원회 2차 회의 자리에서였는데 남과 북이 서로 간섭하지 않고 피해를 주지 않고 함께 번영하며 살 수 있게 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네요.
예, 예.
이게 문재인 대통령의 지난해 베를린 구상을 떠올리게 하는 대목이거든요. 당시 어떻게 말을 했냐면 통일은 평화가 정착되면 언젠가 남북 간 합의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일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화가 먼저다.
네네. 결국 평화체제 구축이 전제이죠. 그 한쪽 키를 쥐고 있는 게 또 미국입니다. 이 때문에 문 대통령은 어제 진전 상황에 따라서는 남북미 3국 정상회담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의미심장한 발언도 내놨습니다.
예, 예. 아주 중요해요. 그러니까 남북한하고 미국이 만나서 한반도 평화 문제를 놓고 최종 담판 짓자. 이런 큰 그림, 뭐 요새 말로 빅피처.
네,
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다만 미국과 북한이 어떻게 나올지는 관건이죠.
맞습니다. 관심인데요. 백악관은 일단 이에 대한 견해를 묻는 질의에 한미 양국은 북한에 대한 일치된 대응에 관한 긴밀한 공조를 유지하고 있다, 이런 원론적인 입장만 나타냈습니다. 북한의 반응도 궁금한데 우리는 오늘 남북 고위급 회담을 29일에 열자고 북한에 제안할 계획이거든요.
예. 예, 예.
물론 이게 뭐 남북 정상회담 준비 차원이긴 하지만 북한의 의중을 엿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이런 가운데 우리 예술단 평양 공연을 위한 사전점검단이 방북을 하죠.
네, 오늘
예.
그 평양 무대에서는 가수들 이름은 물론 공개가 다 됐죠. 그 소감은 어떨지 오늘 저희가 2부에서 화제 시간에 최진희 씨 연결을 해봅니다. 네 번째 방북이에요, 이분은. <laughs> 굉장히 남다른 소감일 것 같은데 만나보겠습니다. 다음 포인트요.
네, 한미 간 금리 역전입니다.
예, 오늘 새벽에 들어온 소식인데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결국 금리를 인상했는데 결국 우리나라하고 금리가 역전이 된 거예요, 이제?
네. 맞습니다. 예, 정책금리가 연 1.5에서 1.75%로 0.25%포인트 인상된 겁니다.
예, 예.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연 1.5%니까 미국의 금리가 한국보다 더 높아지게 된 것이죠.
그렇죠.
이런 금리 역전이 지난 2007년 8월 이후 10년 7개월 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미국 금리가 우리보다 높아진다는 얘기는 자금이 미국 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고요.
예.
또 당장 국내 대출금리도 오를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 폭과 시기가 어떨지 관심인데 한국은행은 오늘 국내 금융경책 상황 점검 회의를 열어서 이 대응책을 마련해 본다고 하네요.
이런 가운데 미국과 관련된 소식 하나 더 들어온 거는 그 수입 철강 관세 문제 오늘 중으로 결론이 내려져야 되잖아요.
네.
면제국에 포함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인다.
일단은 긍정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전하고 또 속보가 들어오면 전해드리죠. 김정훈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대통령 개헌안을 세 차례에 나누어 발표하고 있는 청와대가 경제 분야를 발표했습니다.
토지의 공공성과 합리적 사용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특별한 제한을 하거나 의무를 부과할 수 있도록 토지 공개념 내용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예, 청와대표 개헌안이 하나 둘 공개가 되고 있는데요. 어제는 지방분권과 국민주권 부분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하루 종일 뜨거운 관심을 모았던 부분이 바로 토지 공개념입니다. 토지라는 개인의 재산권을 공공복리를 위해서 제약할 수 있다라는 개념인데, 땅도 일종의 공공재다 찬성하는 쪽이 있는가 하면, 아니 개인이 이미 소유하고 있는 토지의 권한 행사를 어떻게 국가가 제약하느냐, 사회주의냐, 이런 반발도 거셉니다. 헌법에 토지 공개념 명시, 양측의 입장 듣고 판단해 보시죠. 먼저 찬성하시는 분, 단국대학교 도시지역계획학과 조명래 교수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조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토지 공개념, 뭐 제가 앞서서 간략하게 소개는 했습니다만 쉽게 설명하자면 어떤 건가요?
또 다른 나라에서는 토지 공개념이라기보다는 토지의 공공성이라는 그런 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토지의 공공성.
예, 그래서 이 토지의 어떤 소유, 이용, 처분 뭐 이런 데서 공공성을 우선한다는 그런 뜻인데요.
예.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토지의 어떤 소유라든가 토지를 이용한다든가 양도 처분한다든가 이런 데 보면 공익보다는 사익이 우선 실현되는 이런 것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토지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것이죠.
예.
뭐 재건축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예.
재건축은 공익을 추구하는 사실 도시계획 사업입니다만 실제 현실에서는 사업성을 우선으로 하는 이런 방식으로 추진되다 보니까 불로소득이 과도하게 발생이 되고 이걸 위한 목적으로 재건축 사업이 남용되다 보니까 투기화가 더욱더 이제 심화되는.
예. 지금 예를 재건축 예를 들어주셨어요. 토지의 공적 기능을 더 우위에 두고 국가가 지금보다 더 많이 제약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게 이제 개헌헌법에 들어있는 토지 공개념이란 거군요.
네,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현행헌법에도 해석상의 토지 공개념은 존재를 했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다양한 부동산 정책들, 규제들 다 그런 걸 바탕으로 했던 건데 기존의 것과 토지 공개념이라고 아예 헌법에 명시를 하는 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물론 이제 헌법의 그 제23조를 보게 된다면 이 국민의 재산권 보장을 이제 규정하고 있는데요.
예.
법률로 이제 제한하도록 돼 있고 특히 이제 공복리에 맞도록 이렇게 행사하도록 돼 있는 그 포괄적인
그렇죠. 바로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다양한 토지 정책들이 있었던 거죠. 규제 정책들이.
예, 그리고 이제 이 122조 개발과 보존을 위하여라는 이 내용을 토지의 어떤 공공성 합리적 사용을 위한 이런 내용을 아마 헌법 개정 때 이제 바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이래 된다면 헌법의 어떤 그런 규정을 근거로 해서 개별 법의 공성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적 어떤 제도들을 이제 만들 수 있는 근거가 생겨나게 됩니다.
예.
부동산 세제로 친다면 크게 본다면 이제 거래세와 보유세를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예. 예, 예.
서구 선진국은 대개 이제 보유세 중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거래세 중심이다 보니까 소득이 없는 사람도 고가의 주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택 자원이 이제 제일 제대로 배분되지 않는데 보유세를 강화하는 이런 이제 그 토지 공개를 바탕으로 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세법을 이제 개정하게 되면 현실에서는 강화된 보유세를 통해서 토지라든가 부동산 자원들을 계층 간에 집단 간에 좀 평등하게 이제 배분할 수 있는 이런 이제 제도적 근거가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논란이 큰 보유세 문제라든지 재건축할 때 초과이익 환수제 같은 문제.
네.
사실 이거는 위헌 소지가 있다 해가지고 막 갑론을박이 있는 와중인데 개헌안에다가 토지 공개념 이걸 딱 명시하는 순간 이런 것들은 다 근거를 얻는 거군요.
예, 근거를 얻고 보다 구체적인 어떤 그런 그 제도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힘을 이제 받게 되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대하는, 우려하는 쪽에서는 이 토지 공개념이라는 게 처음 거론된 게 아니다. 1989년, 그러니까 노태우 정부 시절에도 토지 공개념 3법으로 불리는 택지 소유 상한에 관한 법률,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 토지 초과이득 세법 이런 걸 제정했었는데 그게 그때 헌재로 갔죠.
네. 네.
헌재에서 인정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본주의의 근간은 사유재산제인데 토지 공개념은 정면 충돌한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내가 내 돈으로 샀는데 그것의 소유권, 재산 행사권을 정부가 규제하는 건 자본주의의 근간을 흔든다.
네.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다.
네.
라고 해서 헌재에서 이미 위헌 결정이 났던 건데 이번에는 과연 괜찮겠느냐 뭐 이런 거거든요.
뭐 헌재에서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한 것은 아니고요. 공개념 자체가 잘못됐다기보다는 이 공개념을 구현하는 법 제도적 수단들이 이제 법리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해서 헌법 정신과 원칙을 어긋난다 해서 이제 판결을 내는 건데요.
예. 아, 토지 공개념 자체는 그때도 인정을 한 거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대표적으로 택지조의 상한제의 그 결정문을 보게 되면요.
예, 예.
우리의 협소한 국토 현실과 공익 목적상 택지의 소유 상한을 정하는 그 자체는 합헌이다 라고 전제하면서, 그러나 이 소유 상한으로 정한 200평은 너무 적은 면적일 뿐만 아니라 일조고 이를 초과해 소유할 수 없도록 제한한 것은 헌법상 국민의 재산권을 지나치게 침해하는 것이 이렇게 이제 결정을 했던 것이죠. 따라서 이 공개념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공개념 실현한 여러 가지 법제도 수단들이 헌법의 여러 가지 원칙에 어긋나는 이런 부분들을 주로 지적했던 겁니다.
예. 예. 부동산 전문가들 중에서는 정부가 이렇게 과도하게 개입해서 부동산 시장이 정상화된 적이 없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 원리에 맡기는 게 오히려 낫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교과서에 나오는 시장이 아닙니다.
아, 교과서에 나오는 원리대로 가지 않는다?
예, 정말 투명하게 시장에 참여하는 자들 사이에서 공정한 어떤 그런 경쟁과 거래를 통해서 이 재화가 배분돼야 되는데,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공급자와 소비자가 서로 거래를 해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택을 구입하는 그런 방식으로 주택이 지금 배분되고 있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시장의 여러 가지 공급자, 특히 이제 뭐 주택을 공급하는 사람들 유리한 여러 가지 제도를 만들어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 개입이라고 말을 하지 않고, 소비자에게 유리한 여러 가지 정책을 만들어내게 되면 시장주의자들은 대개 또 시장을 개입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서구 선진국치고 이렇게 우리나라 같이 주택시장이라 부동시장을 방치한 나라는 없습니다. 임대시장은 대표적으로 방치된 우리나라의 그야말로 제3세계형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오히려 우리가 지금 방치해 놓은 상태지 과도하게 개입한 상태가 아니다.
네.
그럼 이건 어때요?
네.
외국에서는 사회주의 국가 빼고는 이런 식으로 토지 공개념을 하는 곳이 없다. 그러니까 개입을 할지언정 토지 공개념이라는 것을 헌법에 적시해 놓은 곳이 없다라고 얘기가 나오던데요.
저는 서구 선진국치고 특히 유럽 국가치고 토지 공개념을 제도화하지 않는 나라가 어딘지 나는 묻고 싶습니다.
예.
영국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오래전에 자본주의를 이제 도입한 나라지만 그린벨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보다 훨씬 더 잘 지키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그러니까 거기도 토지 공개념이라는 걸 아예 헌법에다가 명시해 놨어요.
그리고 헌법보다도 제도 전반에 그걸 깔고 있죠. 1919년 독일 바이마르 헌법 이후에 서구의 대부분 나라들이 토지 공공성을 제도하고 있습니다.
예. 전반에 깔고 있는 건 우리도 지금 깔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깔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사익이 공익을 우선하는 방식으로 소유되고 이용되고 처분되고 있죠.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듣죠. 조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단국대학교 도시지역계획학과 조명래 교수, 토지공개념 적시에 대해 찬성하시는 분 먼저 만나봤습니다.
이번에는 우려하는 분이세요. 역시 부동산 전문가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 심교언 교수 연결을 해보죠. 심 교수님 나와 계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앞서서 토지 공개념 찬성하는 전문가 얘기를 정리해보자면 결국은 왜곡된 부동산 시장 잡자, 토지 공개념 도입해서 투기 잡자, 이렇게 한마디로 요약이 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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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취지가.
예.
동의하지 못하시겠습니까?
아니, 뭐, 저는 그 취지엔 동의합니다. 근데 꼭 이 방식이어야 되느냐.
취지는 동의.
그리고 앞서 말해서 이제 좀 오해하거나 좀 잘못된 사실이 있어가지고 선진국들이 공공성을 우선한다라고 돼 있는데 사유재산권을 우선하고 공공성을 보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건 뭐 선진국 헌법에 다 규정이 되어 있고요. 뭐 그런 것들이 잠깐 오해사항 같습니다.
어허. 그러면 저 요거는 좀 확실하게 하고 할게요.
예.
헌법에다가 토지 공개념 이걸 명시한 곳이 있냐 없냐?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는 건 확실해요.
<laughs> 예, 예.
그럼 앞에서 말씀하신
그게 뭐 거의 없다라고 좀 보고, 제가 선진국 헌법을 다 본 건 아니지만은 거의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같이 이제 뭐 사회적 불평등 심화를 막기 위해서 제한한다라든가, 특히 이제 토지의 합리적 사용을 위해서 제한과 의무를 부과한다.
예.
이것들은 있을 수 없는 규정이거든요. 특히 토지의 합리적 사용이라는 거는 뭐가 토지의 합리적 사용이냐.
예.
그래서 서구 선진국의 역사를 보게 되면은 수백 년 동안 이런 합리적 사용이라든가 국가적 개입을 막기 위해서 재산권을 확립한 역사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국가의 개입이라든가 이런 명분으로 해서 들어오는 제한에 대해서는 아주 엄격하게 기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앞서 교수님 말씀은 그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교과서대로 가는 부동산 시장이 아니다. 이미 너무 많이 왜곡돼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적극적으로 국가가 개입을 해서 이걸 바로 잡아줄 필요가 있다.
예.
지금은 너무 불평등하게 토지가 혹은 부동산이 배분되고 있지 않느냐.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그게 그렇게 된 게 우리나라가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뭐라고요?
우리나라가 그 정부가 개입을 너무 많이 해서 그렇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예.
예. 아, 오히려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왜곡이 된 거다?
예, 예. 개발을, 그렇죠.
투기판이 된 거다?
그 과거 한 80년대부터 개발을 정부가 막고 있고, 개발 과정에서도 개입하고 있고, 분양에서도 개입하고 있고, 그렇게 하니까 시장이 더 왜곡되었고, 그것들을 바로잡기 위해서는 적어도 시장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예. 예.
선진국 같은 경우에도 2차 대전 직후에 우리같이 규제를 많이 해봤어요. 해보고 이제 공공성을 위한 정책들도 많이 해봤는데, 단기적으로 한 1년 정도 반짝 뭐 효과를 보다가 2, 3년 지나면은 서민들이 더 어려워졌거든요.
예, 예. 예. 왜 그렇습니까? 잘 이렇게 배분하자고 하는 정책들인데 왜 결과적으로는 그게 그렇게 안 돼요?
그게 이제 뭐 소련의 붕괴라든가 동구권의 붕괴를 보면 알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인간이 모든 걸 합리적으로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이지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지고 그 합리적이라는 것들이 좀 의미가 없어지고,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사유재산제라든가 시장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데 그 경제 자체가 위축이 되게 됩니다.
예, 예. 예.
그 우리 예를 들면 다주택자들이 부동산 투자를 중지했다.
예.
그러면 지금 당장은 주택이 줄어들진 않지만은 우리가 매년 30에서 50만 채가 공급되고 있고 그중에 한 40% 정도는 그 사람들이 좋아해서 민간 임대주택을 거의 다 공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나라 임대주택의 8, 90%는 민간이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민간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공급하지 않기 시작하면은 공급 부족에 따라서 가격이 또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건설회사가 안 짓기 시작하면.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건설 경기가 전반적으로 죽게 됩니다. 건설 경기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 경기하고 똑같이 서민 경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 이것들이 지금 당장은 효과가 없지만은 2년, 3년 지나면 위축되게 되고 그러면 결국은 임대료 폭등에 따른 피해하고 서민 경제 위축에 따른 피해를 뭐 부자들은 큰 상관이 없는데 서민들이 다 입게 된다는 것이죠.
예, 예. 예, 예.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왜곡될 거다라는 그러니까 전문가 시각이신 거고.
그런 것들 그렇죠. 예. 그 2차 대전 이후에 선진국들이 경험한 것들이 그것들이고 그 이후에 정책들을 계속 이제 바꿔나가고 다주택자들이 집을 더 사라 이런 정책으로 바꿔나가고 한 것들이 현실을 그렇게 인정한 거죠.
아. 예.
이론적으로는 공개념에서 모두가 행복하게 살면 좋겠는데 문제는 현실에서는 작동을 안 하더라 이거죠.
알겠습니다. 그대로 안 될 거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공공성, 토지의 공공성이라는 게 이론처럼 오히려 펼쳐지지 않을 거다. 오히려 왜곡시킬 거다. 이 말씀이신데요.
아니 뭐 서구의 사회주의 국가들이 붕괴된 걸 보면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지금 하자는 건 아닐 테니까. <laughs> 땅을 모조리 국가가 가지고선 배분해주겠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겠죠.
아니 근데 이게 끝이 예, 지금 이제 끝까지 가면 지금 그것도 할 수 있는 개념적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토지의 합리적 사용을 위해서 제한할 수 있다라고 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사회적 불평등 심화라고 말하고 있는데 어느 지역이 20% 오르면 불평등 심화이고 어느 지역은 5% 오르면 불평등 심화이고 이걸 어떻게 잣대를 잴 거냐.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지금 헌법에 나와 있는 그 명시하겠다는 규정 자체가 애매해서 하자고 들면은 더 강하게도 갈 수 있다.
지금 예, 이제 청와대에서 말한 것 자체가 뭐 그렇죠.
싹 소유권을 <laughs> 가져갈 수 있는 정도까지도 허용해 놓은 수준이다.
예.
그 염려스럽다.
예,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게.
그거야 근데 하다가 뭐 조정을 하겠죠, 설마. 그 세부 법안 만들 때는.
예, 조정은 하는데 지금 시장이라는 거는 벌써 시장에도 약간의 반응이 나타나는 것들이 아, 이걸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규제를 훨씬 강화하겠다는 거구나.
예.
지금 하고 있는 규제들도 지금 위헌 요소들도 갖고 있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시장에서 더 그렇게 반응하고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투자를 해야 되느냐, 줄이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 예. 그 투자를 줄이면 그게 오히려 투기가 줄어드는 거고 집값이 안정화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멀리 내다보면 오히려 부동산 시장 서민들 더 어렵게 만드는 식으로 흘러갈 거다라는 게 우리 심 교수님의 말씀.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자, 토지 공개념을 두고 전문가 두 분의 의견이 이렇게 엇갈립니다. 취지는 두 분 다 공감하세요. 투기판 바로잡자는 건 공감하는데 과연 그렇게 될 거냐 안 될 거냐를 놓고는 이렇게 엇갈립니다. 우리 청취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부동산 문제는 다들 나름의 생각이 있으실 텐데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신 교수님.
네, 네.
예, 토지공개념 얘기 건국대학교 부동산학과 심교언 교수까지 만났습니다.
김성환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환 씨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목도리 풀고 다니시더니 오늘 다시 하고 오셨어요.
추웠어요.
<laughs> 꽃샘 추위가 낮부터 풀린대요.
네, 다행입니다.
주말 되면 정상화된다니까 조금만 더 <laughs> 참으시고요.
네.
<laughs> 오늘 행간 뭐 가지고 오셨어요?
최근 며칠 사이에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가 언론에 자주 등장하고 있는데요.
그렇더라고요.
당 회의에 갑자기 가죽 점퍼를 입고 나타나는가 하면 지방선거 후보 영입을 둘러싸고 당 중진들과 거친 말싸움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예.
이 가죽 점퍼에서 막말까지 거침없는 홍준표 대표의 행보, 이 뉴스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전에 왜 그 암덩어리, 바퀴벌레 이런 얘기해서 한바탕 논란이 된 적이 있어 막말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연탄가스가 등장했어요.
아, 예. 참 비유도 잘해요. 어떻게 이렇게 비유할까?
<laughs> 연구를 해오시는 것 같아요, 이분은.
이거 연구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고민해서 쓴 단어인 거죠?
예, 상대방을 이렇게 딱 규정하는 거죠.
예.
연탄가스 같다 그러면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나 느낌을 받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지방선거에 출마할 후보를 제대로 영입을 못하면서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 홍준표 대표의 별명이 마이더스의 손이 아니라 마이너스의 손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이너스의 손이란 별명이 정말 붙었더라고. 인재 영입을 하려고 홍준표 대표가 손만 뻗으면 무산된다.
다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요.
예.
이 보다 못한 당 중진들이 그럼 홍 대표가 서울시장 후보로 직접 나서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홍 대표가 발끈한 거죠.
예.
한 줌도 안 되는 그들이 틈만 있으면 연탄가스처럼 비집고 올라와 당을 흔들고 있다. 다음번 총선에서 강북 험지로 한번 차출하도록 추진하겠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중진들이 굉장히 묵직한 분들이던데, 뭐 이주영, 홍문표, 나경원, 예, 이런 분들이, 홍문종, 뭐 이런 분들이 이름 다 들어있던데.
네. 그렇죠. 3선, 4선 뭐 이런 의원들이죠. 네. 오늘 이제 비공개 중진들이 회의를 해서 뭐 또 의논을 한다고 하니까요. 또 어떤 입장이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연탄가스다. 당이 당대표 놀이터냐, 이렇게 붙은 중진과 홍 대표, 이 뉴스의 행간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인간은 strongman식 공포정치다입니다.
스트롱맨식 공포정치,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최근 국제면을 장식하고 있는 strongman, 대표적인 인물 누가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죠.
푸틴 대통령입니다.
푸틴도 있고, 예.
<laughs> 그렇죠. 이 푸틴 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나요?
푸틴 가죽 점퍼. 예, 떠올라요.
맞아요. 근육질 몸매, 그리고 공포정치 뭐 이런 건데요.
예, 예. 예.
공권력을 동원해서 반대파 목소리 철저히 차단하죠. 그리고 툭하면 갑자기 스카이다이빙도 하고 스킨스쿠버도 하고 가죽 점퍼 입고 바이크도 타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 그렇게 설명하고 나니까 트럼프보다 훨씬 strongman이네요. <laughs> 푸틴이.
홍준표 대표가 비슷한 모습들을 자꾸 보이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누가 반대편에서 홍준표 대표를 공격하는 것 같으면 막말 막 쏟아내면서 찍소리 못하게 만든다거나.
초반에 막아버려요.
예, 그렇죠.
예.
광역단체장 17곳 중에서 지금 8곳을 그냥 전략공천으로 해버렸어요. 이건 사실 거의 유례가 없는 일에 가깝거든요.
그렇죠.
경쟁 후보가 있어도 이런 식으로 공천해버리면 당대표 내 맘대로 할 거야 라는 얘기나 다름이 없다는 거죠.
예.
바로 이게 공포정치이자 strongman식, 이른바 좀 홍 대표는 기분 나쁘겠지만 독재에 가깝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물론 홍준표의 대표의 명분도 있습니다. 아니, 당이 이렇게 어려울 때는 정말 전략적으로 이렇게 누군가 추진할 필요가 있다.
네.
리더십이 필요하다라는 뭐 논리 얼마든지 가능합니다만 당 안에서 지금 거기 찬성을 못 해주고 있는 두 번째 행간은요.
네. 불만이 굉장히 많죠. 두 번째인가는 공포와 두려움이 증오를 부른다입니다.
이거는 무슨 말이죠?
이 자유한국당이 왜 이렇게 막말 주고받고 뭐 서로 거친 얘기들을 하느냐, 그 이면에는 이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뭐에 대한 두려움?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 정말 완전 패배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야. 그러니까 그 두려움 때문에 홍 대표도 그렇게 강하게 나가는 거고 그 두려움 때문에 이쪽에서도 그건 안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렇죠. 맞습니다. 두려우면 초조해지고 초조해지면 성급해지고요. 성급해지면 감정이 앞서서 상대를 경멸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공식을 지금 자유한국당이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세 번째 행간은 뭔가요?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정치인은 반대를 먹고 산다입니다.
정말요?
홍준표 대표 비호감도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조사하면요. 제가 볼 때 1등이에요. <laughs> 모든 사람이 아마 동의할 거예요.
아유, 모든 사람이 동의하게.
왜냐하면요.
예.
그런데도 그러니까 실제로 여론조사 결과에도 그렇게 나오니까 홍준표 대표가 대선 후보 됐죠.
아하. 예.
지금 당대표 됐죠.
예.
당을 정권을 쥐고 좌지우지하고 있습니다. 왜? 정치인은 반대를 먹고 살기 때문입니다.
노이즈 마케팅도 마케팅이다라는 게 정치권이죠.
내 편이 있으면 남의 편도 있는 겁니다.
예, 예.
남의 편을 만들면서 나를 강화하는 전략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 strongman이라고 하지만 그 strongman은 결국 반대편이 있기 때문에 존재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하. 예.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 체제가 지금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 갈 수 있다. 이런 얘기고요.
아.
이 말은 죄송하지만 거꾸로 말씀드리면 새로운 지도체제가 구축되기 전까지 자유한국당은 오랫동안 내분 상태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